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여기 대만인 일본 다음으로 온천이 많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근교에갈 여행지로 오늘은 우라이 온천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온천 보면 가는 방법이 뭐 택시도 있고 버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원래 신덴역에 가가지고 셔틀버스 타려고 타고 이동하려고 했었는데 아니, 메일을 보냈는데 메일을 죽도록 안 읽더라고요. 그래서 지하철 타고 타이페이역 자, 그 M8번으로 나오셔가지고 여기 간판 보이시죠? 이 간판 쭉 따라서 가서 저는 버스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온천으로 가시죠. M8 역으로 나오셔가지고 쭉 따라 오시면은 이 폴리스라고 써 있잖아요. 이것도 건너가면 돼. 자, 건너서. 839번 버스 어, 뜨거워. 지도 봤을 때는 여기 같은데 849번 아, 그 차량 엄청 많이 한번 더. 여기다 여기입니다. 버스는 20분마다 온다고 얘기하니까요 시간 잘 맞추면 땡큐 자전 지금 이제 버스 탔고요 1시간에서 어, 한 1시간 한 10분 정도 걸린다고 얘기. 카메라. 와 제가 그 타이페이역에서 탄 이유가 그 신디엔역에서 타면 여기까지 얼마 안 걸리거든요. 근데 사람이 엄청 많이 타서 앉아서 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뭐야. 타이페이 역에서 타는거 추천 <laughs> 타이페이 역에서 타는거 추천이고요 타이페이 역에서 타면 1시간 한 30분정도 1시간 20분에 30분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버스 타는 시간만 그러니까 좀 여유롭게 오시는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전 도착했으니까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빗 호라이원천 폴란드. 예약하고 기다리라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보세요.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뷰. 와. 장난 아니다. 오. 와. 죽이네. 수영하고싶다 프라이빗 온천 가보시죠 와 뷰가 와 기본 1시간인데 1시간으로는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30분 더 추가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물 받는 시간이랑 씻고 뭐 머리 말리고 준비해서 나가는거 다 해가지고 1시간 30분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모자랄것 같아서 30분 더 추가했어요. 와 근데 어, 분위기 엄청 좋아요. 빨리 씻고 옷 갈아입고 들어가야 되겠다. 아니 여기가 혼자 오면 대중통으로 그냥 들어가도 되는데 가족들이나 연인들 와가지고 같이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자 그럼 옷 갈아입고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! 다 받아졌어요. 온도 한 보고. 오, 우깍기 앞이 뜨거워 너무 뜨거운 거야. 호우! 리고 들어가기 전에 그래도 발에 한싶 씻고 들 오. 개인 향이라 옷 벗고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촬영하니까 수영복 입고. 아, 옷입와 와, 근데 너무 좋다. 와. 우. 음. 수영장 아니에요. 온천이에요. 와. 그리고, 흉까지 보고 있으니까, 아, 여기 떠야겠다 와. 피로도 풀리는 것 같고, 경식을이러니까 기분도 힐링되고, 와. 아, 좋다. 그리고, 보면, 요렇게 포카리랑 과자 그리고 물이랑 이렇게 먹을 수 있게끔 들어있어요 음. 끝나고 먹어야지 샤워 다 하고 아, 그리고. 사진 찍기에도 굉장히 좋다 여기 분위기 좋아서 가족끼리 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와아 그치 이 맛에 온천하는 거지 좋다. 아 너무 개운해. 아니 여기 1 시간만 했는데 넉넉하고 그리고 오전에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1 시간 반보다 조금 더 했어요. 그리고 피로 풀기 너무 좋고 나오니까 너무 시원해요. 아사마 지는마가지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우라이 마을이 있어가지고 우라이 마을까지 구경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한 15분 정도 걸으면 된다고 하니까 가서 뭐가 있는지 살짝 구경하고, 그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블렌드 온천에서 한 15분 정도 걸어서 오면 여기 우라이마을 옛거리가 있거든요. 여기가 그 타이야 부족이잖아요. 여기가 타이야 부족이 살던데 전통을 엿볼 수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여기가. 아 근데 너무 좋아. 사람들 생분하게 불고 시원하고 보세요. 그렇지. 그리고 여기 안에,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면 그 볼랜드 온천 말고 다른 온천들도 굉장히 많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 볼랜드 온천 말고 다른 온천 즐기실 분들은 여기 와서 다른 온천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굉장히 좋아. 뭐없었에 <놀람> 이거... 이거... 아, 이제 이거... 하고목욕하고 왔으니까 이거... 정도 하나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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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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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이 음, 맛있우이 <laughs> 소세지가 내가 생각하는 소세지보다 돼지 고기 맛이 더 많이 나. 음, 맛있어. 계란도 나먹을까 아니야. 가 와, 저기 마을 있다. 전 도시보다 이런 시골이 조금 더잘 맞는 것 같아요. 수제모찌가 하나에 15원. 너무 맛있어, 그래서. 짜라라라. 간으로 샀어요. 종류 4가지인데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초급어 내 스타일이야. 많이 안 달아서 <laughs> 제스타일이고 하나 먹기 너무 좋다. 간식 먹는 거 야시장에서 이거 하나씩 안 팔아서 아쉬웠는데, 여긴 낱개로 팔아서 너무 좋아요. 가법없네 음 어디로 갔을까? 테스 <laughs> 사이압 부족 마을이라서 그런지, 곳곳에 그림도 있고, 여기 보면 동상도 저렇게 있어요. 아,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면, 우라이 그 문화촌 갈수 있는 그 꼬마 기체가 있다고 얘기해서 제가 한번 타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힘들어. 벌써부터. 어, 뭔안 맞네? 오, 이건가 봐, 이건가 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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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보시면. 제가 진짜 미니미니해 <laughs> 그리고 이걸 타고 가야 그우라이 폭포를 볼 수가 있거든요 이거 한번 가는데 50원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뭐지? 음. 그리고 생각보다 미니 기차 빨리 끊겨요 엄청 빨리 끊기니까 그거 시간 감안하고 오셔야 될것 같아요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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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 워터 폴리스테이션. 원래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, 뭐야, 왜 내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없는 거지? 기다리래. 기다리래. 근데 가는 곳마다 신기하게 사람들이 없어요. 특히 맛집들. 진짜 맛집을 가는데, 오, 신기하네. 아 a n g 생각보다 조금 오래 걸렸어요. 한 5분 정도? 5분 정도 타고 오면 저기 폭포 있는데 저기 위에 보면 케이블카 타고 저 위에까지 가요. 저기 와. 오! 캠카 캠카 보기만 해도 무섭네. 와 여기네요. 와. 제주도 폭포 뭐지? 우라의 마이 오면 보고 가면 좋을 것 같긴 하네. 왕복하면은1 0여서 올라올 때는 좀 미니 기차 타고 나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내려갈 때는 그냥 이렇게 산책하면서 이렇게 내려가려고요. 경치도 볼겸 해서. 아, 경치 너무 좋잖아요. 이거 보면. 영상편집 자니다 지금 까지, 시 청해, 주셔